계절은 가을인데 나는 여전히 겨울이다.
안 돼!
내 마음을 꽃피울 뭔가가 필요해.
그래, 떠나자. 떠나요.
감성여행을 떠나기로 한다. 인왕산 자락 윤동주 문학관에 왔다. 아름다운 한글로 아름다운 시를 쓴 시인. 부끄러운 삶을 살지 않게 고뇌한 시인. 시인의 언덕을 오른다. 젊은 동주와 함께. 가슴이 뭉클해지며 마음에 용기가 생긴다. 바람이 어디로부터 불어와 어디로 불려가는 것일까? 바람이 부는데 내 괴로움에는 이유가 없다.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기를 잎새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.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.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. 내 삶이 새롭게 움트기 시작했다. 감성의 완성은 지혜의 샘물을 길어올리는 것. 오십 플러스 내 인생 삶이 풍성해졌다.